안녕하세요, 후구입니다. 스타듀밸리 귀농 제 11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와, 레벨 3 낚시, 통발을 제작할 수 있고, 그리고 바다가 담긴 식사를 또 만들 수가 있네요. 근데 만들면 뭐해? 만들 수가 없는데. 근데 저는 부엌이 없거든요, 집에. 부엌 좀 하나 놔주세요. 부엌도 없고, 화장실도 없고, 씻을 데도 없고, 물은 많은 것 같은데 맨날 옷은 단벌이고. 투정은 여기까지 하고 시작할게요. 내일은 비가 온다 그랬어요. 그쵸? 빗소리 들려요. 들리세요? 자연의 법칙. 까마귀들. 오케이, 알았어. 내일도 하루 종일 비가 와요. 완전 이득. 와, 드디어 수확을. 잃어버린 물건을 찾았습니다. 내 도끼를 잃어버렸어. 만약 찾게 되면 최대한 빨리 가져다 줘. 도끼가 없어 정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찾는 분께 보상금 250 골드를 드립니다. 로빈. 로빈이 도끼를 잃어버려. 이런 답답한. 에이구, 이거 잘했어야지. 왜 잃어버렸어. 응? 응? 답답하게 말이야. 우선은 비가 오니까 편하게 가볼게요. 깨진 시대 여기다 두면 안 되지. 오늘은 체력이 좀 남을 것 같아요. 오! 안 먹어, 안 먹어. 팔아야지. 아예 안 먹는다니까. 뽑을 때 되게 귀여워요, 소리가. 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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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 죄송합니다. <laughs> 은근히 중독성 있어요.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또, 오, 괜찮아, 괜찮아. 오호, 튤립. 오호, 감자. 우선은 재배한 걸 여기다 더 볼게요. 튤립 생각보다 비싸요. 감자. 저도 낫이 필요하다고. 이게 뭐였죠? 기억이 안 나네. 케일. 오호.
저희가 이게 할 게 좀 있어요. 오늘 봄, 이거. 깍지콩, 감자. 근데 우리가 저게 마저 다 없죠? 저거 뭐야. 저게 없어요. 그거 아시죠? 뭐 얘기하는지. 아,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설탕 당근도 많고. 보자. 고급. 오, 이거 5개 놓고 나머지는 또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좀 이따 이거를 기부하러 갈 거예요. 지나가는 길에. 그러면 감자 하나랑, 그리고 설탕 당근 하나, 5개 이렇게 가져가면 되고, 나머지는 잠깐만, 좀 이상하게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계산이 안 되죠? 얘 팔고, 아니지, 기부를 하고 나머지는 팔아야지. 아, 나중에 한 번에 기부를 할까? 지금 해봤자 별로 의미가 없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해봤자 별로 의미가 없어. 자, 오늘은 그럼 뭘 하러 갈 거냐면 광산에 갈 거예요. 왜냐면 가방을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몇 개 넣고 팔 것 좀 팔고, 팔 게 많이 없죠. 네, 많이 없어요. 자, 요렇게만 가져다 팔고, 씨앗 사서 심고, 아니지, 강을 갔다가 씨앗을 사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채소를 팔아서 <laughs> 가방을 구매한 뒤에 씨앗을 산 다음, 그 다음에 광산에 갈 거예요. 아, 이게 정리가 안 돼요. 아, 머리가 나쁘니까 희귀한 보석. 아, 이건 좀 에바야. 지금 몇 시죠? 아, 극혐. 시간이 남네요. 8시면. 아, 그리고 이것도 잘못 갖고 왔어. 곡괭이 갖고 왔어야 했는데 도끼를 갖고 와서 광을 캔다고 하고 있네. 하, 진짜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도끼랑 곡괭이도 구분을 못하니 이거. 아휴. 자, 얼른 와서 빨리 바꾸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곡괭이 주세요. 곡괭이. 아, 여기 있네요. 가자. 이번엔 잘못 챙긴 거 없죠? 아주 좋아요. 정리 한번 누르고 가서 2개 바로 팔고 가방 메고. 좋아, 좋아. 오늘은 전투민족. 아, 그 새로 산 무기도 한번 실험해 봐야 되고, 그리고 또 가방이 우선 많으면 든든하죠. 그리고 로빈 도끼도 찾아줘야 되거든요. 아, 다 바빠요. 씨앗 팝니다.
팔아볼까? 좋았어. 자, 가방을 늘리겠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자, 나머지는 또 씨앗을 사야겠죠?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저는 설탕 당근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좀 이따 할 거고, 요거를 놓고 출발! 오늘은 광부가 되겠습니다. 구리를 빨리 채집을 해야 돼. 구리를 빨리 채집을 해서 나무도끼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나무도끼를 업그레이드 한 뒤 단단한 나무를 빨리 채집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러니까 구리광석으로 구리 도끼를 만들면 특수한 지역에 입장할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가 맨날 새로운 구리가, 아, 구리랜데 단단한 나무가 등장을 해요. 그래서 그걸 채집하러 갈 거예요. 우선 엘리베이터 그때 등록한 게 있으니까 10층 한번 가보자. 어디 보자. 10층에서 신발을 얻었나? 오, 좋았어. 아주 좋아요. 오, 구리 게이드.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야, 새로 산 검이야. 아주 좋아. 10층에. 와, 구리 왜 이렇게 많아? 구리 너무 좋아요. 그리고 비 오는 날 이런 동굴에 오면 뭔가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횃불도 있네. 귀여워. 횃불도 하나 만들 걸 그랬나? 죽어, 임마. 벌레고기도 좀 죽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왜 내려왔어? 아직 다 안 봤는데. 아, 세요, 세요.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아. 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 노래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예 떴네. 좀 더 깊숙이 가볼게요. 혹시 또 몰라. 뭔가 좋은 게 있을지? 없네요. 에너지를 아껴야 되니까. 오, 와, 게이드. 보여요? 와, 구리 노다지. 대박. 이거 뭐지? 이거 두더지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나오면 이렇게. 아, 좋았어. 아, 좀 잔인하죠? 애가 터졌어. 하, 씨, 어떻게 저렇게 죽을 수가 있지? 안 돼, 안 돼. 이거 칼로 부셔야 돼요. 잠깐. 좋아. 나이스. 형이 지나가는, 한 마리 더 있네요. 너도 죽어, 임마. 좋았어. 와, 오, 빨간 콩, 콩알탄. 이거 저거 나중에 쏠 수 있을걸요? 근데 저게 필요할 거야. 새총인가? 예, 근데 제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어디, 또 나왔다. 이렇게, 와. 아, 이거 계속 맞네. 위험한데요, 좀? 에너지 별로 소모도 못했는데. 그래도 15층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5층마다 이렇게 층수가 세이브가 되거든요. 저장이 되면 다음에 올 때 또 편하니까. 그리고 죽으면 난리도 아니에요. 진짜. 심각합니다. 자, 하나, 둘. 좋았어. 나왔고. 이 풀 무더기는 나중에 이게 허수아비 만들 때도 쓰지만, 뭐지? 지렁이, 낚시 미끼 만들 때도 사용을 해요. 와, 안 맞기도 쉽지 않네. <laughs> 콩알탄. 아, 뭔가 재밌어 보여. 꼭 한번 빨리 써보고 싶은데. 자, 전투에는 맞지만 않으면 체력 소모가 안 되니 이렇게 계속 전투에 임할 수가 있습니다. 맞지만 않으면. 이렇게 맞으면 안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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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어이구, 뭘로 때리는 거야. 오, 좀 많이 맞았어요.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니까요. 한층 내려갈 수 있어요. 구리가 많이 모았어. 와, 28개. 이거 뭐죠? 저기, 누에가 있네? 이거 좀 뭔가 무서워 보여요. 안 밀려. 이거 봐, 이거 봐요. 이거 처음 본다. 아니, 성충이 되는구나. 아니, 근데 바보네. 좀 애가 모질라네. 안 돼, 안 돼. 나이스. 오, 한 방. 아, 저렇게 성충이, 저 처음 알았네. 여기 벌레가 많아요. 나이스. 내려갈 층을 찾아볼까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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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찹, 찹, 찹. 왜 내려가는 층이 안 나와? 오, 씨, 어떻게 된 거야? 나왔다. 좋았어. 구리가 많이 필요해요. 석탄도 많이 필요하고요. 석탄도 얼마 없어, 지금. 큰일 났어, 이거.
여기. 이제 또 이상한 벌레 하나 왔네요. 자, 박자를 맞춰서. 오, 오이구, 오씨, 오씨, 오씨. 어이, 무서워. 좋았어. 이 벌레 고기만 생기네, 이거. 벌레만 한다. 아유. 석탄을 좀 구해야 되는데, 석탄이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느려졌어요. 아이씨. 여기 왼쪽에 가면 뭐가 있겠죠? 아무것도 없네. 그 왕돈이를 좀 캐보고. 자, 나봐. 아, 오케이, 돌. 아, 석탄 왜 이렇게 안 나오죠? 나무로도 석탄을 만들 수 있는데, 나무가 생각보다 좀 귀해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체력도 얼마 안 남았는데 밑에 한 번 더 내려가 볼게요. 먹을 게 하나도 안 나오네. 와, 이거 뭐야? 아, 나이스. 오오오, 위험해, 위험해. 일로 오죠. 멍청. 와, 큰일 날 뻔했어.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피 몇 남았어? 구리 저거만 먹고 가야겠다. 따로 뭐 떨군 거 없나? 17. 아. 튀자, 튀자. 아, 가죠. 아, 오늘 여기까지 해야겠네. 가서 씨앗이나 좀 뿌리고, 비료나 좀 만들고, 광산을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알차죠? 이 정도면 뭐. 구한 것도 많고, 지금 아주 듬직합니다, 예. 5개당 하나인데 석탄은 2개밖에 없네? 난 10개밖에 못 2개밖에 못 만드는 거 아니야. 에이, 슬프다, 슬퍼. 가진 건 이런 뿐이고, 돈도 없고. 이게 가난할까요? 이래서 생각해봤는데, 육즙이 풍부한 이 벌레 고기를 팔아야겠어요. 너는 팔아야겠다. 농장도 빨리 지어야 되는데. 아. 자, 어디 팔아볼까요? 아, 좋았어. 오케이. 그리고 요걸 가지고 씨앗을 탁탁탁탁 탁탁탁탁 탁탁탁탁. 저 뭐죠? 아마 오, 말로만 듣던, 오호. 오, 처음 만나봐요. 아, 이 맵의 특징이구나. 아주 좋아요. 신선하고. 뭐야, 없어? 이런 씨. 아, 석탄은 좀 있네요. 석탄은 좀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보자. 여기다가 광물하고 풀 무더기로 좀 넣고, 수액도 몇 개 없구나. 보자. 물고기 여기다 넣고, 됐어. 구리 됐어요. 이제 구리만 하나 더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녹조는 들고 다니면서 먹고, 수액은 넣어놓고, 비료도 넣어놓죠. 여기 석영은 여기 있지? 돌 다 빼야겠다. 여기다 빼고, 오! 안 돼! 아, 이런. <laughs> 제 구리 지금 모은 거 다 사라졌어요. <laughs> 야, 어쩜 이럴 수가 있냐. 아, 진짜 너무한다. 야, 밤에 아무리 몬스터가 찾아와도 그렇지. 응? 엄청납니다. 엄청나, 진짜. 아, 나 잘 거야, 임마, 씨. 우리 집 개는 또 어디 갔어? 어쨌든 하루를 이렇게 또 맞춰야 될 것 같아. 와, 밤에 이렇게 뒤통수로 한 대 딱 맞는데, 아, 장난 아니네요. 멘탈이 금에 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스타듀밸리 제 11일차를 마치겠습니다. 끝!